예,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helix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Helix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스프링 형상을 구현할 때 많이 쓰게 됩니다. 그렇죠? Datum CSY를 가지고요, XY 평면에 평행하면서 Z축 방향으로의 어떤 방향성을 가지는, 그리고 지름 또는 반지름으로 사이즈가 결정이 되겠죠. 그 다음에 간격은 피치 값으로 결정이 됩니다. 전체 길이는 length로 결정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우측으로 돌아가느냐 좌측으로 돌아가느냐 값은 이 turn direction 값으로 해서 결정이 됩니다. 자, 이런 옵션들을 이용해서 그려나갈 수 있고요. 벡터란 말은 along vector라는 것은 결국은 이게 직선 형상입니다. 그렇죠? 직선 형상인데 만약에 S라인처럼 곡선을 따라게 하고 싶으면 두 번째 along spine 값을 이용하셔가지고 잡으셔야 됩니다. 그렇죠? 결국 요것만 빼고는 나머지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번째 요거까지는 다 뭐죠? 결국은 벡터 방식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점은 뭐냐면 이 Law 타입입니다. Law 타입을 이용해서 다양한 모양. 첫 번째 그림 어떻습니까? 순간순간 지름 또는 반지름이 동일하죠. 그리고 피치 값도 동일합니다. 그렇지만 두 번째 그림은 반지름 또는 지름은 동일한데 요 간격, 피치 값은 서로 다르죠. 요 두 가지는 어떻습니까? 반지름도 다르고 피치 값도 다릅니다. 그렇죠? 요는 피치 값이 동일하죠. 그렇지만 반지름이 달라지는 거죠. 요거는 피치 값도 동일하고 반지름도 동일한 겁니다. 단 어떤 곡선을 따라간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좀 더 기본적인 이 스프링을 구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Helix 구현하는 방법을 배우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좀 응용된 예제를 가지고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제 파일을 한번 열어보시죠. 그럼 다음과 같이 열릴 겁니다. 이걸 가지고 한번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커브에서 Helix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원래 W, 그렇죠? World Coordinate System WCS가 있는 위치에 이렇게 CSYS가 하나 잡히게 되는 거죠. 이 위치를 좀 바꿔놓고 작업하셔도 되고요. 하면서 바꾸셔도 되겠죠. 이런 거 만드는 방법은 제가 이전 강의에서 많이 설명을 드렸습니다. 홈에 보시면 요 datum CSYS를 만드는 방법. 그렇죠? 자, 여기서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 약간 밑으로 내려보도록 하죠. 그러면 요거 Z축 있죠. 클릭하시고 밑으로 마이너스 150 탭키 누르면 자동으로 내려오게 되어 있죠. 그러면 미리 보기를 보시면 어떻습니까? 현재 XY, 그렇죠? CSYS의 XY 면을 기준면으로 해서 Z축 방향으로 이렇게 생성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 앵글이란 선 어떤 분이 이게 스프링 자체가 뭐 이렇게 삐딱삐딱 회전이 되는데 생각하시는데 그런 건 아닙니다. 자, 밑에 확대해서 보시면 어떻습니까? 현재 시작 지점 어떻게 되어 있죠? 이 X축 XC 방향에서부터 이렇게 돌아가는 게 보이시죠? 요거를 Y축 YC 방향으로 이렇게 약간 돌리고 싶다 그러면 45도 접으면 이렇게 돌아가는 게 보이시죠? 각도값 45도요. 요걸 이용해서 이렇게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렇죠? 예, 그런 거를 말하는 겁니다. 자, 0도로 잡아놓겠습니다. 그러면 X축에서부터 이렇게 시계 방향이든 반시계 방향이든 돌아가게 되는 겁니다. 세팅을 보시면 아시겠죠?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라이트 핸드로 하시고요. 자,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름 또는 반지름을 하셔야 됩니다. 지름 30, 반지름 30. 그러면 지름으로 따면 60이 되겠죠. 그런 얘기고요. 이 결국은 사이즈, 반경을 결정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방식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기는 constant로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동일하죠. 위로 올라갈수록 반지름이 변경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피치 값도 어떻습니까? 동일하죠. 예, 저는 피치 값을 10으로 주겠습니다. Limit는 높이가 되겠죠. 0부터 뭐 150까지다 그러면 이렇게 높이가 되겠습니다. 100으로 하죠. 또는 턴수로 잡아도 됩니다. 턴수 10바퀴가 되겠죠. 결국은 10 곱하기 10 하면 어떻게 됩니까? 100mm가 되는 거죠. 턴수를 5로 잡으면 10 곱하기 5니까 결국은 전체 높이는 50mm가 되는 겁니다. 피치 값이 한 바퀴 도는데, 뺑 도는데, 그렇죠? 올라오는 높이 값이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이 거리 값으로 주겠죠. 100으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눌러보면 이렇게 하나 만들어지게 됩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튜브 형상을 만들고 싶으면 홈에 튜브, 커브 잡으면 되겠죠. Helix를 잡고요. Outside, inside 값이 있죠. 인사이드 값이 0으로 주면 완전한 속이 꽉 찬 튜브 형상이 만들어지겠죠. 오케이 눌러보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요. 인사이드 값이 1로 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파이프 형상이 되겠죠. 속이 빈. 자, 0으로 주겠습니다. 오케이 하죠. 자, 이번에는 두 번째 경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피치 값이 서로 달라지죠. 자, 이런 경우에는 미리 선이 하나 필요합니다. 이게 직선이든 곡선이 상관없습니다만. 자, 그러면 datum을 CSYS를 하나 만들죠. 클릭한 다음에요. 이쪽으로 50으로 다시 Z축 마이너스 150 주어가지고 밑으로 살짝 내리겠습니다. 오케이 하죠. 드래그 하셔도 됩니다. 화살표를. 자, 거기다 라인을 하나 그려보자. 라인, 예, 리셋하고요. 포인트 이 점을 잡겠습니다. 그 다음에 위로 갔다 오면 Z축. Z가 뜬다는 얘기는 이게 Z축으로 직각으로 올라가겠다 이런 얘기죠. 100 오케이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뭔가 기준선이 하나 필요합니다. 그래야지만 이거를 잡으실 수가 있어요. Helix 하고요. 리셋 벡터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 점을 찍고요. 지름은 동일하죠. 저는 30으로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피치 값은 일단 지름부터 한번 볼까요? Constant라는 것은 30이 동일하다는 얘기고요. 리니어로 잡으면 어떻게 됐습니까? 10에서 30 이런 식으로 반경의 옆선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 1차 방정식 직선이 되는 겁니다. 50을 잡아볼까요? 이렇게 요 옆 모양을 보시는 거예요. FRK 눌러보시면 옆선이 어떻습니까? 여기 직선이라는 얘기입니다. 완전한 깔때기죠. 근데 큐브로 하면 어떻게 됩니까? S라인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런 얘기고요. 2차 방식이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요 두 가지는 뭐가 될까요? 요거는 이제 스파인, 다시 말하면 뼈대, 척추가 되겠죠. 이 척추선을 잡아 척추선에 임의의 점을 콕콕 찍어가지고 그 점에서의 어떤 방향값을 각각 다르게 줄 수 있습니다. 연결되는 방식이 이렇게 마치 polyline처럼 탁탁 꺾인다는 얘기죠. 그렇죠? 근데 이 큐브라는 것은 이렇게 S라인처럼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여기서는요, 이 예제 동일하게 만들 거면 constant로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하는데 피치 값을 뭐로 주면 되겠습니까? 이 피치 값을 이렇게 잡아보죠. 큐브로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요거 체크하시고요. 요거 펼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리스트 펼치고요. 요걸 잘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스파인은요, 금방 우리가 만들었던 직선을 잡으시면 됩니다. 자, 화살표 위로 가죠. 더블 클릭하면 아래쪽으로 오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게 방향이 약간 틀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더블 클릭하셔가지고 여기가 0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100이 되겠고요. 그럼 저는 여기를 0으로 잡을 거니까 더블 클릭하셔가지고 여기서부터 위로 올라가게끔 잡겠습니다. 자, 스파인 잡았죠. 방향을 반대로 할 때 이거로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한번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스파인 상의 이미지점을 콕 찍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찍으시고요. 콕 찍죠. 그 다음에 여러가지 방식이 있죠. 저는 길이로 하기보다는 그냥 퍼센트로 하겠습니다. 자, 10% 되는 위치에 이런 얘기죠. 이걸 반대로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점이 10%가 되겠죠. 저는 이 지점에서부터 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여기서부터 0으로 해서 10% 되는 지점까지의 여기 피치 값은 저는 2로 주겠습니다. 이래요. 아직까지는 변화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 30% 되는 지점을 찍겠습니다. 30% 되는 지점까지는 피치 값을 5로 변경해야 되겠다. 그럼 2에서부터 5로 가는 거죠. 결국 0 지점에서부터 10까지는 다 피치 값이 2입니다. 그 다음에 10에서 30% 되는 지점까지는 피치 값이 2에서 5로 변경이 되겠죠. 점점 넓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다시요, 이미지점을 찍고 약 70% 되는 지점까지는 피치 값을 5로 그대로 유지하겠습니다. 그렇죠? 30에서 70까지는 5 값이 그대로 유지가 되겠죠. 그 다음에 다시 한번요, 이번에 90% 지점을 찍고요. 찍고 거기까지는 2로 하겠습니다. 100까지는 할 필요 없죠. 왜? 2부터 되는 거니까요. 2부터 결국 뭐 100, 여기 이미지점을 찍고 하나 더 추가한 다음에요, 여기를 100으로 한 다음에 2로 주는 거는 큰 의미가 없어지겠죠. 이 부분은. 자, 제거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가변 피치가 되는 거죠. 2, 2에서 5, 5에서 5까지, 다시 5에서 2, 나머지 2, 이런 식으로 해서 가변 피치로 해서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증가량이 어떻다는 얘기죠? S라인처럼 급격하게 저기 10에서부터 30까지가 증가량이 실제 급격하게 증가되는 게 아니라 직선식으로 증가되는 게 아니라 와선식으로, 아니, 나선형식으로 해가지고 부드럽게 증가해서 부드럽게 끝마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게 큐브 방식입니다. 리니어라면 어떻습니까? 증가량이 약간씩은 1차 방식대로 증가됩니다. 근데 이렇게 봐서는 시각적으로 잘 보기가 힘들죠. 약간씩은 달라집니다. 자, 큐브로 하죠. 그 다음에 다 세팅이 됐으니까요. OK 누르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예, 큐브 하나 만들어 보죠. 찍고요. 2로 하겠습니다. 1로 할까요? 예, OK 누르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자, 커브 한 다음에요. 이 부분을 선택하고 컨트롤 B 좀 하이드 해보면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이런 식으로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보시면서 여러분이 개념을 잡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홈에서요, datum을 또 하나 만들죠. 그렇죠? 자, inf로 얘를 참조를 해야겠죠. 기존에 있는 거를 잡으셔도 되겠죠. 자, absolute 하셔도 되고 뭐 여러 가지 방식으로 하셔도 됩니다. 그렇죠? 자, inf로를 한 다음에 얘를 한번 찍어주죠. 여기 바로 만들어지겠네요. 그러면요. 그렇죠? 다이나믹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예, 클릭한 다음에 100만큼 오면 되겠죠. 그 다음에 밑으로는 150만큼 내리도록 하죠. 여러분 그냥 이 화살표를 드래그 하셔가지고 임의 위치에다 만들어 연습하시면 됩니다. 저처럼 꼭 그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 그렇죠? 자, Z 값은 X 값은 0으로 해서 한 100 정도 오죠. 오케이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이 부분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반경도 달라지고 피치 값도 달라집니다. 둘 다 바뀌어야겠죠? 다시 또 커브에서 라인 하나 만들겠습니다. 포인트 찍고요. Z축 방향으로 해서 100 오케이 하겠습니다. Helix 리셋 하고요. Datum은 이쪽을 잡겠습니다. 그렇죠? 자, 이쪽도 큐브식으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spine 찍으면 되겠죠? 밑에 부분을 뗄 수 있으면 절반을 기준으로 해서 밑에 부분을 찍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만 위로 향하게 되겠죠? 자, 위치 값을 잡는 겁니다. 자, 뭐 좀 더 신경 쓰시면 아마 여러분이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저는 자, 이쯤에 하나 찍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반경이죠. 반경이니까 이렇게 할까요? 30% 되는 지점까지는 반경을 5로 하겠습니다. 그렇죠? 하나 찍혔죠? 반지름으로 할까요? 반경으로 할까요? <laughs> 예. 자, 됐죠? 하나의 점을 더 잡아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임의 점을 콕 찍고요. 한 50% 지점까지는 반경을 한 10으로 하겠습니다. 이게 점점 늘어나겠죠, 이제. 그렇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요. 그 다음에 요점에 하나 더 찍죠. 여기는 얼마 정도로 할까요? 한 70 정도로 하죠. 70 되는 위치에서는 10으로 주겠습니다. 10 그냥 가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점을 잡고요. 그 다음에 한 80% 지점에서는 예, 다시 5로 맞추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오목한 형상이 되겠죠. 그렇죠? 자, 이런 것들을 드래그 하셔가지고 이렇게 조정을 통해서도 충분히 여러분 조정을 해 나가실 수 있습니다. 포인트 개수에 따라서 모양이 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하면 반경은 이제 결정이 된 겁니다. 그렇죠? 자, 반경이 결정됐으면 이제 피치 값만 조정을 하면 되겠죠. 좀 더 정확하게 한다 그러면 정확한 위치에 정확하게 잡아주는 게 더 나았겠습니다. 그래서 얘에서도 큐브 방식으로 해보죠. Spine 찍으시고요. 위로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리스트 보시면서요. 여기서 잡으면 되겠죠. 자, 퍼센트로 하겠습니다. 자, 요점 이 근처점을 찍죠. 잘 안 찍히나요? 예, 찍고요. 여기 한 약간 위로 밑으로 내릴까요? 이 지점까지는 피치 값을 2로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점 찍고요. 이 지점까지는 피치 값을 5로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살짝 살짝 바꿔보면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지점을 찍고요. 이 지점까지는 한 60% 지점 할까요? 피치 값을 5로 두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지점 찍고 한 70% 지점까지는 피치 값을 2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주면 어떻습니까? 반경도 달라지고 피치 값도 달라지고, 그죠? 자, 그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반경에서, 그죠? 요 점 있죠? 요 지점을 하나 더 찍고 요 지점 값을 한 10 정도로 해볼까요? 네. 자, 10이었나요? 그러면 한 15 정도로 해보죠. 그러면 이제 좀 더 오목한 볼록한 형상이 만들어지겠죠? 정확한 위치를 잡으면 아마 여러분 정확하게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런 형상도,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제가 설명드리고자 하는 것은 뭐냐면 이런 거죠. 이런 형상이 만들어지려면 결국은 사이즈 값도 이렇게 바뀌어야 되는 거고, 그렇죠? 요 두 가지 타입으로요. 그리고 피치 값도 바뀌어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물론 위치 잡는 거라든지 반경 잡는 거는 여러분이 조금만 더 신경 쓰시면 아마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튜브 1 OK 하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자, 컨트롤 B 주겠습니다. 그럼 요거는 뭐 여러분 이제 쉽게 만들 수 있겠죠. 그렇죠? 자, 그런 얘기고요. 요 S라인 따라서 흘러가게 하고 싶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S라인은 그냥 해서는 안 되고요. 자, 다시 한번 datum CSYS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그냥 드래그 할까요? 드래그해서 임의 위치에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 다음에 커브를 하나 그리기 바랍니다. 저는 스케치로 들어와서 이 면에다가요 spline 가지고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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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렸습니다. 빨리 나오죠? 그 다음에 Helix 리셋, 이번에는 spine 따라서 spine을 지정하시면 됩니다. 아, 간단하죠 이거는. 그렇죠? 자, 여기서의 각도의 의미도 똑같습니다. 그렇죠? 이 점을 이용하셔가지고 끝점이 있죠? 이렇게 방향을 각도를 잡으시면 되겠고요. 자, 한 30 정도로 할까요? 네, 30 너무 큰가요? 예, 한 20 정도로 하죠. 그 다음에 피치 값, 사이즈도 그렇고 피치 값도 그렇고 이 Law 공식을 다 쓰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냥 constant로 하겠습니다. 자, limit 보면 알겠죠? 예. 길이로 로케이션 시작 위치가 되겠죠. 끝나는 위치. 그러니까 100mm니까 0부터 100mm까지 가는 겁니다. 전체 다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되죠?
여기서는 뭐 0이니까 퍼센트로 하던 밀리미터로 하던 상관이 없습니다. 0mm나 0%나 똑같은 위치가 되는 거니까요. 근데 여기는 100%로 해놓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끝까지 가야 되겠죠? 여기 아까 length로 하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지정한 길이까지만 만들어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뭐 이 화살표를 들어가셔가지고 쭉 하니까 오, 리니어식으로 더 연장이 되네요. 직선식으로, 곡선식이 아니고요. 자, 야, 이런 부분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반대쪽은 어떻게 될까요? 반대쪽도 이렇게 연장이 되네요. 이게 뭔지 완전히 뭐가 되죠 이게? <laughs> 그렇죠? 병 같습니다. <laughs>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일부분만 이렇게, 어이구, 죄송합니다. 이걸 제가 바깥쪽을 늘린 것 같습니다. 한 20 정도로 할까요? 자, 이쪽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더 들어올 수도 있겠죠. 일부분만 이렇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오케이 하시고 그 다음에 또 튜브를 만들어 보시면 금방 이렇게 만들어지는 걸 보실 수 있죠. 자, 커브를 해서 잡으시고 컨트롤 B 하면 이렇게 3D 형상만 남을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특이한 형상이죠. 그렇죠? 실제로 이걸 하려면, 자, 이 부분 있죠? 예, 노를 잡고 더블 클릭해 보시죠. 그럼 뭐로 잡혀 있습니까? 아, 이 부분이 그냥 잡히기는 좀 그렇네요. 자, 이 부분인가요? 더블 클릭 하면 어떻습니까? 사이즈가 좀 반경을 결정하는 게 좀 이상한 거로 잡혀 있죠. 자, 이게 되려면 뭐 하나 필요합니다. 뭐가 필요하냐면 두 개의 선이 필요합니다. 자, 이걸 움직이면 안 돼요. 이걸 움직이면 얘와 관계되어 있는 논까지 같이 움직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새로 하나 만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홈에서요. Datum CSYS 쭉 예, 옆에다가 OK 하나 만들겠습니다. Datum CSYS를 만든다는 얘기는 세 개의 축과 세 개의 면과 하나의 포인트, 총 7개의 종합 세트가 만들어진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자, 요 면 잡고 들어오겠습니다. 일단 중심선을 하나 그릴까요? 이렇게 높이 한 100, 오케이 하면 되겠습니다. 90도 클릭, 피니시 하나 빠져나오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또 들어보겠습니다. 잡고요. 옆에다가 polyline을 한번 그려볼까요? 2점 직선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크로 이렇게 올려보죠. 예, 높낮이를 같게 맞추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개의 선이 필요합니다. 그런 다음에 Helix 하겠습니다. 자, 네. Along factor입니다. 팩터를 하시고요. Datum CSY 여기 점이에요.
그렇죠? 근데 여기에 이제 여기에 반지름, 지름을 하시면 안 됩니다. 반지름이죠. 요 점하고 요 점하고의 사이 값이 반지름이 되는 거니까 반지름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Law curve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X축에 해당되는 커브선을 잡아주시고요. 이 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렇죠? Law curve, 그 다음 베이스 커브는 이 선이 되겠어요. 아, Law curve는 이걸 잡아야 됩니다. 죄송합니다. 이쪽을 잡으시고요. 두 개 잡혔죠? Shift 키 누르고 해제한 다음에 Law curve는 이 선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베이스 커브는 이 선을 잡으시면 되겠어요. 그럼 이렇게 결정이 됩니다. 그럼 이게 나중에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이렇게 봤을 때 이게 X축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게 Y의 변화량이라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Law curve는 이렇게 기존의 두 개의 선을 이용해서 어떤 Law 함수식이 내부적으로 생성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당히 재미있죠. 자, 알면 재밌는데 <laughs> 뭐 이게 모르면 상당히 좀 불편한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근방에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피치 값은 동일한 거죠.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튜브를 하나 만들어 보시면 손잡고 만들어 보면 이렇게 옆선을 정의하는 선을 이용해서 만드실 수 있죠. 자, 그러면 이 스케치가 변경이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얘도 변경이 되겠죠. 이렇게 더 넓혀 볼까요? 네, 피니시 하면 얘도 늘어나겠죠. 그렇죠? 자, 이게 높낮이가 안 맞아서 그렇습니다. 더블 클릭 하신 다음에요. 위로 좀 더 올릴까요? 이렇게 피니시 해보면 이렇게 옆선을 따라 흘러가는 게 보이는 겁니다. F8키 반경선이 안 맞나요? 뭔가 지금 안 맞습니다. Law curve가 자, Helix 다시 한번 더블 클릭 하신 다음에요. F8키 눌러보죠. Law curve 얘 맞죠? 리니어 반경 오케이. 만든 다음에 수정을 해버리니까 이게 안 잡히는 것 같네요. 그럼 다시 한번 커브 해제하고요. 다시 한번 이 선을 잡아주겠습니다. 이 높낮이가 안 맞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왜냐하면 높낮이가 안 맞으면 이게 어떤 식이 되냐면 이게 축소가 일어납니다. 이 점하고요, 이 점하고 이렇게 맞추기 위해서 얘가 이렇게 축소가 일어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발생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리실 때 될 수 있으면 이 끝점 있죠. 이 끝점하고 높낮이를 맞추셔야 됩니다. 이 끝점이랑 이 끝점이랑 연결하는 이 선이 있죠. 이 선이랑 이 점이랑 이 점이랑 일치하신 다음에 이 선이 뭐가 되냐면 평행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정확히 따라가는 걸 보실 수 있어요. 바꾸시고 피니시 해보면 이렇게 따라가는 겁니다. 아시죠? 아이고, 밑에 것도 안 맞네. 이런. <laughs> 자, 이 점 잡고요. 점입니다. 아이고, 선 잡고 X축 찍고요. 아, 이 부분이 자, 예, 원점 잡고요. 이 선은 예, 평행으로 맞추겠습니다. 보조선으로 변경하고요. 이렇게 정확하게 X의 변화량하고 요 Y의 변위량이 동일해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야지만이 정확하게 형상이 만들어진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아시죠? 자, 그런 식으로 해서 형상이 만들어간다 보시면 아마 충분히 여러분 작업을 해나가실 수 있을 겁니다. 됐죠? 다시 한번 커브 잡아주죠. 오케이. 어디가 안 됐죠? 왜 안 보이죠? <laughs> 너무 값이 작아서 그런 모양입니다. 자, 그 다음에 커브 하신 다음에 이거를 컨트롤 B 숨기면 되겠죠? 네, 이런 식의 왕관 모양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여러분이 스스로 잘 되는지 끝까지 한번 테스트 해 보시기 바랍니다. Helix 가지고 제가 <laughs> 너무 오랫동안 시간을 끌은 것 같습니다. 하여튼 제가 말씀드리고자 했던 부분들을 정확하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